네.
동영상은 그놈이 찍었어. 스스로.
아니 아니 뒤에 뒤에 찍었어요.
아니야, 그 뒤에 뒤에 분들도 찍었어.
뒤에 분이. 페페 넘어진 게 찍혔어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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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형의 기사님이 찍었지.
그러니까.
맞아.
예, 페페 형이 넘어진 게.
페페는 진짜 빠진 거 안 올릴 거야 아마.
당연하죠. 그 녀석 어, 은근히 요즘 어, 왜 나 그냥 은근이라고만 했다. 지금 빨갛죠 여기? 봐봐, 빨갛지?
예.
어, 은근이라고만. 나 뒷얘기 안 했어. 발언 정치적이야 나. 은근히.
큰일 날 뻔했다. 찍히는지 모르고 막말하려고 했는데.
아, 아쉽다.
<laughs> 아, 편집 안 해요.
<laughs> 아, 편집 안 하지.
조심해요. 다 나가요. 저번에 나 여기 다쳐가지고 보는데도 막 무슨
먼저 가세요.
아, 먼저 들어가세요.
뒤에 누구 뒤에?
정지 안 먼저 가세요. 저희, 저희 둘이 마지막 갈게요. 형 먼저 가고. 예, 같이 같이.
아니 아니 먼저 없죠 더 뒤에.
체력 쓰레기가 마지막에 가야 돼. 먼저 들어가세요.
먼저 갑시다. 예.
저는 기어가니까 먼저 가시면 돼요.
어, 먼저 들어가세요. 체력이 바, 바닥이야 저희.
형 같이 가요. 예.
음.
같이 가요. 형 따라가고.
내가 뭐 우리 아, 학생 찍어줄게요. 학생 한번 예 가시죠. 아야 천천히 갑시다. 아 진짜 먼지.
어, 뒤에 차!
아, 힘들다. 아, 다리 아파 이제.
예.
아, 다리 아파 이제.
Good, good.
아우, 눈이 안 보여.
조심!
아우, 다리 아파.
오오오.
뒤로 갈게요.
B, 오케이. B로 갑시다.
한 번 안 가고 넘어졌습니다. 잘 탔다.
그러게요. 너, 잘 탔다.
아,
아우, 힘들다. 좀만 쉬었다 가요.